어떠세요? 매주 어, 열 절의 말씀 또는 열두 절의 말씀을 암송하며 복습한 것이 여러분의 인생에 있어서 도움이 되십니까? 도움이 되셨다는 얘기인지 안 되셨다는 얘기인지 괜히 목사님 시간만 낭비한 것 같습니다. 혹시 이런 것은 아니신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넉넉하게 이길 수 있는 승리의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조금 지루하시더라도요, 아, 이번 주 나에게 주신 말씀으로 여기고 사모한 마음으로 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어, 저희들이 또 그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예수 그리스도 이름 외에는 우리가 구원 얻을 수 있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구원 얻는 것이 아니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구원을 얻는 것입니다. 이 복음의 진리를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아멘. 다음 말씀입니다. 자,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돕기 위해서, 우리를 온전케 하기 위해서 지금도 쉼없이 우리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고집 그만 부리시고 마음의 문을 활짝 여심으로 말미암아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다음 말씀입니다. 요한일서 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아멘. 저기서 말씀하고 있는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것. 이것을 쓰는 것은 이것? 성경입니다. 성경. 하나님이 성경 육십육 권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유가 무엇인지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아들의 이름을 믿는 너희에게 이것을 쓰는 것은 너희로 하여금 너희에게 영생이 있음을 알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영생이 있는 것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성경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진 것입니다. 다음 말씀 보시겠습니다. 자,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아멘. 하나님 주신 말씀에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영생을 얻고 심판에 이르지 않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다. 이 놀라운 은혜의 내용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기록이 되었다는 것이 얼마나 감격적입니까? 다시 한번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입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아멘. 다음 말씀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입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우리 몸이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그 이유가 무엇이라고요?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마음 가운데 내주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합당한 삶을 살아야 되겠죠. 이 깊은 의미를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다음 말씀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이 절 말씀입니다. 시작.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우리는 세상의 영의 지배를 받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보내주신 성령의 지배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성령이 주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를 깨달아 알 수 있도록 하는 놀라운 축복을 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자, 이런 우리의 정체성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세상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으로부터 온 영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것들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다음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힘이 되시죠? 위로가 되시죠? 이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하나님께 나가면 주님이 주신 힘과 위로를 다시 한번 얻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다음 말씀입니다. 자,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대요. 누구 안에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능력 주시는 분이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편에 서시면 우리가 못할 일이 없습니다. 이 귀한 말씀입니다. 다시 한번 이 말씀을 그 의미를 기억하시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다음 말씀입니다. 자, 예레미야애가 삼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우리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기에 성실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이 성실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또 생명을 보존하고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자비와 긍휼을 기억하시면서 다시 한번 은혜로운 말씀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아멘. 다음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민수기 이십삼 장 십구 절 말씀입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하지 않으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하나님은 우리 인간하고 달라요. 우리는 변덕이 심하지만 하나님은 절대 변덕이 심하신 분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신 그 모든 말씀을 온전히 하나님의 때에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또 우리에게 주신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현실에 아무런 증거가 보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말씀만 있으면 돼요. 하나님 우리 그 말씀을 성취시키실 것이니까 이 힘 있는 말씀을 다시 한번, 마지막 말씀이니까요, 우리 힘있게 똑똑하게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람이 아니시니 거짓말을 아니하시고 인생이 아니시니 후회가 없으시도다. 어찌 그 말씀하신 바를 행하지 않으시며 하신 말씀을 실행하지 않으시랴. 아멘. 이 말씀 중에 어떤 말씀이 여러분 마음 가운데 강하게 다가오십니까? 그 말씀을 붙들고 이번 한 주도 잘 감당하여서 승리하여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